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오픈한 영종도 신상호텔 이비스 스타일 앰버서더 인천 에어포트 호텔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인천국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 앞에 글로벌 브랜드로서는 첫 번째로 오픈하는 이비스 스타일 앰버서더 인천 에어포트 호텔은 객실에서는 물론 호텔 곳곳에서 panoramic view를 통해 활주로를 시원하게 가르는 비행기의 이착륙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비스 스타일 앰버서더 인천 에어포트 호텔 일 층은 체크인 프론트와 커피, 애프터눈 티 세트, 전문 소믈리에가 선정한 다양한 와인과 샴페인을 즐길 수 있는 라운지 바와 낮과 밤의 panoramic 공항 view를 보며 식사를 즐길 수 있는 international all day dining 레스토랑 라퀴진이 있습니다. 또한 일 층 로비에 위치한 편의점에서는 다양한 편의 제품도 구매할 수 있고 비즈니스 및 여행 서류를 준비할 수 있는 비즈니스 센터도 일 층 로비에 위치해 있습니다. 호텔 이 층에서는 여행의 피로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투숙객 전용 사우나와 최신식 장비를 갖춘 피트니스 센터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하 일 층에는 이십사 시간 운영되는 셀프 코인 세탁실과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이비스 스타일 앰버서더 인천 에어포트에는 다양한 패키지가 출시되었는데요. 해외 출국 시 이용하기 편한 장기 주차 패키지부터 디럭스 더블 객실 예약 시 슈페리어 스위트 더블 객실 업그레이드와 티머니 카드도 제공되고 조식과 사우나가 원 플러스 원 제공되는 이비스 스타일 앰버서더 인천 에어포트 일 주년 패키지도 출시되었습니다. 이비스 스타일 앰버서더 인천 에어포트는 총 삼백육십 개의 객실을 갖추고 있으며 슈페리어 더블, 슈페리어 트윈, 디럭스 더블, 슈페리어 스위트 더블, 슈페리어 스위트 더블 싱글, 슈페리어 스위트 트리플, 디럭스 스위트 객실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번에 출시된 이비스 스타일 앰버서더 인천 에어포트 일 주년 패키지를 이용하였습니다. 슈페리어 스위트 더블 객실은 성인 두 명과 만 십이 세 이하 아동 한 명까지 이용 가능한 객실로 객실에서는 panoramic view를 통해 활주로를 시원하게 가르는 비행기의 이착륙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비스 스타일 앰버서더 인천 에어포트 조식 뷔페에서는 라이브 스테이션에서 그릴, 누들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오븐에서 갓 구워낸 빵과 신선한 샐러드 바와 다양한 종류의 디저트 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영종도 호캉스 이비스 스타일 앰버서더 인천 에어포트였습니다. 구독하시면 국내 각 지역별 대표 호텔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